야, 얘들아! 무인도에 갇혔어!
안 돼! 나도 배 나오면 좋겠는데.
아니, 우리 무인도에 갇혔음.
어, 어떻게 하라고?
아, 나도 몰라.
어쩌 티비.
얘들아, 이럴 때일수록 싸우면 안 돼.
띠리, 띠리,
얘들아, 내, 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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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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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띠리, 으악!
얘들아, 얘들아, 빨리 밀어!
아!
어. 얘들아, 내가 상어 좀 유인해볼까? 나 수영 잘해. 얘들아, 내가 상어 좀 유인해볼게. 예!
띠리, 으악!
예! Run away, run away, run away, run away, run away, run away, 잽, 잽, one, two, 잽, 잽, 나이스.
아, 깨꾸닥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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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
얘들아, 상어가 죽었어. 우리 상어 먹을까?
이제 상어 고기 먹자. 맛있겠지?
야, 내가 끌고 올게. 야! 됐다, 얘들아.
이제 먹방하자.
아, 얘들아, 먹기 전에 우리 나눠야지.
아, 아 맞다, 그렇지.
자, 머리 부분은 폴란드에서 주고, 얘한테, 얘한테, 얘한테.
맛없다.
아, 잠깐만. 이거, 얘, 얘, 그리고 얘, 그리고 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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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. 그럼 근데 이거는 내장이어가지고 버려도 될 것 같아. 얘 버린다.
어, 버려, 버려.
어? 어? 플라이어래! 버렸어, 얘들아. 우리 먹자.
음. 아!
야! 한국 빨리 올라와! 야!
아, 내가 도와줄게!
죽어!
아, 야, 이 배신자.
야, 밧줄 타고 올라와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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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.
나이스. 빨리 먹어. 야,
카자흐스탄이 떨어졌어!
야, 누가 구할 거야? 난 안 구해. 너희들이 구해.
내가 구해줄게. 내가 똑똑하니까.
응.
어디 카자흐스탄. 이제 다 먹었, 이제 다 먹었다.
얘들아, 우리. 어, 뭐야! 아!
안 돼.
얘들아, 빨리! 야, 폴란드! 야, 야, 우리 수영 선수가 대단한 거 알지? 얘들아!
아,
다 떨어진다! 빨리!
아, 내가, 이씨, 아, 이씨, 아, 안 돼.
예. 예. 야, 미국! 떠보라.
야, 씨.
얘들아, 이제 다 됐지? 나도 올라갈게. 헛.
아, 아, 아. 어떡하지, 집이?
얘들아, 근데 밑에 뭐가 있어?
뭔데?
어? 어!
어, 얘들아! 무인도가 배가 됐어!
아, 나도 꺼내줘. 나 바닥에서 갇혔어.
야, 빨리 얘들아! 내 팔부터 올라와. 이야. 얘들아 빨리 구해! 아, 이리 와라.
나도 팔, 팔 잡아.
와쇼, 와쇼, 와라, 와라. 샤다!
아. 으, 어, 아.
이, 이, 일. 나 왜 안 들어와? 얘들아, 우리 이제 모험 좀 떠나볼까?
어. 이십 분 후.
아, 얘들아. 드디어 도착했다. 야, 우리 도착한 게 아니지. 여기 어디야? 어, 얘들아, 저기 땅에 있어. 봐봐. 어, 빨리 얘들아. 이야. 얘들아, 다 왔다. 우리 이제 어떻게 올라오지? 아, 잠깐만. 어.
내가 올라가는 거 알아.
뭔데?
이빨. 삼각형, 삼각형. 올라타. 내가 빠지고 너 올라타, 이 바보다. 올라가고, 아싸, 아. 너 올라타. 아, 선생, 아.
어, 얘들아.
올라타라고. 아.
어! 얘들아, 배가 뒤집어졌어.
어. 아니, 왜?
얘들아, 다 괜찮지?
어, 다 괜찮아.
우리 빨리 여기로 올라가자.
어떻게 올라가냐고.
아, 얘들아, 근데 저게 조금 위험해 보이는데?
뭔데?
저 위에를 봐봐. 담배가 있어.
아, 진짜.
빨리 얘들아 도망가자. 배를 타라.
아, 뒤, 안 뒤집어져.
이야. 와, 얘들아, 얘들아, 잠깐만. 얘들아.